안녕하세요, 플젝맨입니다. 여러분들하고 제가 같이 써볼 제안서는 치약 관련된 아이디어 마케팅 제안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플젝맨과 함께 십 분 만에 보여주는 아이디어 제안. 어, 일단 오늘 써볼 브랜드는 이 일구오공 치약이라는 치약 제품의 브랜드입니다. 이걸 어떻게 한번 우리가 홍보하고 마케팅할 수 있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목에 대한 부분은 일구오공 치약 온라인 활성화 방안이라는 부분으로 첫 번째 조사에 대한 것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조사하기 전에 자사, 타사, 그리고 고객, 환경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고려하고 쓸 것이냐에 대한 부분이 머릿속에 담겨 있어야 되는 부분이고, 자, 기본적으로 자사는 어차피 우리 일구오공 치약이라는 부분이 있으니까 타사를 어디로 설정하실 거냐에 대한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자, 요때 중요한 개념은 자사와 타사는 같이 조사를 해야 되고 표가 있으면 상당히 좋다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일구오공 치약을 여기에 두고, 그리고 여기에 티타드 치약이라는 타사 제품, 제가 요즘에 눈여겨보고 있는 제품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교 항목이라고 봤을 때 만약에 여러분들이라면 치약을 살 때 어떤 걸 사시나요? 자, 첫 번째, 디자인이 이쁜 치약을 사실 수 있어요. 눈에 띄는 거. 처음에 이 제품 받아서 봤을 때 고급진 어떤 핸드크림이라고도 생각을 했었고, 초록색이니까 그린이 나오고 파란색이니까 파란색이 나오고, 저는 이게 좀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스토리를 보면 또 재밌는 건 뭐였었냐면 제주도에서 만들어진 치약이라고 하더라고요. 해발 천구백오십 미터 한라산에서 채취한 주요 성분으로 만든 제품이랍니다. 핸드크림이에요, 사실은. <laughs> 큰일 났다. 제품에 대한 부분을 보면서 우리가 여러 가지 비교 포인트들이 있을 수 있는데, 하나는 디자인적인 측면이 있을 수 있고, 하나는 가격적인 측면, 또 하나는 어떠한 성능, 효능, 기능적인 측면으로 볼 수도 있고, 하나는 뭔가 접근성적인 측면과 뭔가 마케팅적인 부분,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런 비교 항목에 대한 부분들이 다양하게 있을 수 있다라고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제품에 대해서 디자인적인 부분은 저런 좀 고급스러운 부분, 그리고 파란색, 그리고 초록색, 어떻게 보면 이제 제주도 한라산에 대한 부분을 좀 나타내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가격적인 부분에서 봤었을 때는 하나에 육천오백 원, 실제 이 파란색 같은 경우는 하나당 칠천 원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육천오백 원에서 칠천 원 정도를 하고 있고, 그리고 성능과 기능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실제 클릭을 해서 제품을 보면 업체에서 일단 이야기하는 거는 상쾌함, 그 다음에 온 가족이 개운하게, 그리고 마스크의 텁텁함, 잇몸에 대한 개선, 뭔가 이런 텁텁함에 대한 해결, 개운함적인 부분이 있고, 제가 이제 보통 접근성을 얘기하는 거는 이제 어떤 매체를 통해서 많이 판매하고 있냐 해서, 이게 이제 제주도 기념품샵에서 일단 많이 판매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스마트 스토어 등에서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거, 그리고 마케팅적인 측면에서는 뭐 스마트 스토어에 대한 그런 부분들 보이고 있고, 그 외부적으로 블로그 후기, 인플루언서 활용한 후기들 이렇게 보여지고 있다는 거, 뭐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그런 방법들이죠. 자, 그리고 한번 티타드 치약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얀색에 약간 초록색이고, 이것도 역시 제품이 심플한 것 같기는 해요. 전체적으로 디자인들이 다 되게 심플해졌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예전에 페리오 치약, 이런 치약 같은 경우는 사실 이런 디자인으로, 그러니까 되게 직관적이죠. 막 시원한 느낌. 가격대 같은 경우는 하나당 만 천 원, 뭐 상당히 좀 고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클릭해서 그런 사람들의 효능이나 이런 내용들에 대한 부분을 보시면 사실 많이들 비슷해요. 입맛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개운함이 아침까지 간다, 이런 성분들이 있다. 그래서 뭔가 개운함이 오래 가고, 여기서 얘기하는 건 임산부 같은 부분들도 사용 가능한 거. 접근성에 대해서는 여기는 사실 에스엔에스 광고 이런 데들을 통해서 많이 했고, 뭐 스마트 스토어도 좀 활성화되어 있는 편인 것 같고, 또 후기적인 부분에서도 일단 체크를 했었을 때 상당히 뭐 지식인의 네이버 쇼핑에 인플루언서 카페와 블로그, 뉴스까지 다양한 영역에서 마케팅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확실히 컨텐츠의 수량이 뭐 많이 있다라고 보실 수 있죠. 다양한 마케팅을 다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 자, 실제로 이러한 부분들을 또 알 수 있는 사이트를 잠깐 보면 스토어링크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가서 이 두 개의 제품을 한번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천구십 치약이라는 제품에 대해서는 카테고리 치약 세트고 탑 텐 상품을 보면 육천오백 원짜리가 많이 팔리고 이만 사천 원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팔리고 있고, 월 평균에 대한 수량들은 좀 상당히 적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게 다 그 제품 매출이라고 보긴 어려워요. 왜냐하면 기업들은 온 오프라인이 또 있고 비투비적인 구매 의뢰도 있기 때문에. 근데 단순히 이제 이거는 스토어적인 부분에서에 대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템이고, 검색수, 판매 상품, 검색량의 차이들을 이렇게 나타나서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예전에는 확실히 이런 조회수와 검색량이 약했는데 일월 달부터 확실히 이런 트래픽이 좀 많이 증가하고 있다, 이런 데이터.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여기서 뭐 유의미한 정보라고 볼 수 있는 요 내용에 대한 것을 이렇게 캡처해서 제안서에 넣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 천구십 치약의 탑 텐 상품은 이런 거고, 시장에 대한 규모는 대략 이렇고, 키워드 이거. 자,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또다시 티타드 치약 한번 보고 팩트상으로 검색. 자, 여기서는 이 삼만 삼천 원, 아, 일단 단가가 상당히 높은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것 같고, 월간 검색수 역시도 높습니다.
제가 일단 약식으로 제안서를 쓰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조사를 해야 된다. 일단 요거는 참고해서 보시기 바라고, 자, 요거를 통해서 우리가 대략적으로 얻을 수 있는 뭔가 환경조사의 결론은 어쨌든 천구백오십 치약은 아직은 많이 미흡한 단계. 어떻게 보면 당연하죠. 이제 본격적으로 홍보하고 런칭하고 하려고 하는 거니까. 당장에 대한 부분에서는 티타드 치약 같은 어떠한 브랜드를 레퍼런스화하고 더 나아가서는 업계 일, 이 위의 치약 브랜드들을 좀 참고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은 컨셉이나 방향성 도출에 대한 얘기를 또 해볼게요. 여러 가지의 방향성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늘 이야기를 하지만 결국은 선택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정답은 없습니다. 뭐 기업이 인스타그램을 활용해서 성공한 케이스도 있고, 누구는 유튜브를 활용해서 성공한 케이스도 있고, 누구는 뭐 페이스북, 카페, 뭐 여러 가지의 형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일종의 방향에 있어서는 아 저는 여기서 오늘 아 천구백오십 치약은 인스타그램 활성화를 통해서 매출 증대와 브랜드를 제고해 볼 수 있다. 자, 왜 그러면 이런 선택을 했을까라는 부분을 좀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인스타그램은 사실 어린 분들 사공 여성이 많이 활용하고 있다, 뭐 이런 기본적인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내가 인스타그램을 선택을 하더라도 왜 선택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가 필요하니까. 그리고 실제로 어쨌든 최근에 인스타그램을 통한 구매 매출이 많이 증가하고 있다. 물론 원래대로라면 데이터에 대한 부분을 다 제시해야 되지만 우리는 어느 정도 데이터가 충분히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실제로 그러한 뉴스들이나 팩트들이 많으니까, 만약에 이제 인스타그램으로 봤었을 때 경쟁업체, 뭐 소위 말해서 상위 업체들 같은 경우는 벌써 이렇게 채널 세팅과 정비가 잘 되어 있고 거기를 통해서 꾸준하게 에스엔에스 광고와 홍보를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백구십 치약이라고 하면 지금 현재 이런 인스타 채널들이 안 뜨고 안 보이고 있다는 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이런 유사한 또는 깔릴 것 같은 이런 업체들의 인스타들이 뜨고 있습니다. 이거 자체가 인스타를 해야 하는 이유가 되죠. 왜냐? 첫 번째, 어쨌든 인스타그램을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고 인스타를 통해서 매출이 또 나오고 있고, 또 거기에 대한 부분에서 뭐 경쟁사라든지 잘하고 있다. 자, 이런 부분들과 또 인스타그램을 통한 여러 가지 마케팅 또는 컨텐츠 제작, 광고를 어, 활발히 이용해야 한다. 그 다음에 가끔씩 이제 여러분들 이런 레퍼런스 채널들을 계속 찾아주시면 좋아요. 어, 어떤 채널을 우리가 좀 어, 유사하게 만들어 또는 담고 갈 거냐. 사실 자연하면은 제일 유명한 게 제주도, 제주도의 이니스프리 관련된 부분에 이런 레퍼런스 채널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발견하실 수 있을 텐데, 처음에 이니스프리 채널이 많이 유명했던 게 이 컨텐츠들을 거의 대부분 제주도에서 직접 많이 찍었고, 실제 이 성분들이 거의 대부분 제주도에서 나는 원료의 성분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이런 초록색 그린에 대한 이미지들을 잘 전달한 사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분명히 이니스프리라는 상품 브랜드가 운영하는 채널인데 상품에 대한 얘기는 없고 되게 자연적인 얘기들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뭔가 이런 감성적인 부분과 어울리는 컨텐츠 구성, 뭐 쓰레기 줍기, 뭐 공병수기와 관련된 그런 부분들부터 어쨌든 계속 친환경적인 마케팅에 대한 컨텐츠들을 많이 보여줬다. 그래서 우리가 이니스프리에 대한 부분을 예시로 본다고 하면 채널에 대한 레퍼런스 채널 한 한두 개를 이렇게 선정을 하고요. 이 채널에 대한 구성을 조금 더 분석해서 고민할 필요는 있어요. 예를 들어 어떤 느낌이냐면, 자, 여기는 위에 이런 공식 인증을 했고, 이 워터마크, 요 뭐 화살표 같은 게 있죠. 이게 공식 인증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요 부분이 팔로워니까 팔로워에 대한 수에 대한 부분에 대한 걸 한번 또 어, 비교 분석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여기서 프로필을 또 어떻게 설정했는지, 여기에 이제 구매 링크 좌표들도 있죠. 그리고 이런 카테고리들, 이거를 또 어떻게 했는지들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스토리나 이런 것들도 있고요. 이 안에 보면 여기에는 지금 게시물과 릴스와 동영상과 태그됨이라는 부분, 이런 카테고리를 여기서 사용하고 있고, 컨텐츠를 봤을 때 영상의 비중도라든지 사진의 비중도, 어떤 태그로 컨텐츠들을 생성했는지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를 통해서 짜잔, 구체적인 실행 방안이라는 부분은 우리도 자, 요런 약간 예시처럼 채널에 대한 부분에서도 뭐 채널 오픈, 자, 만약에 삼월 목표로 오픈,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잡고, 그 다음에 그 안에 컨텐츠에 대한 구성은 한 달에 여덟 건, 주에 두 건씩이죠. 이런 목표로 잡고 그 안에서 뭐 영상은 두 건, 디자인은 한 여섯 건, 이런 식으로도 구분을 합니다. 실제로 어떠한 제품에 대해서도 뭐 A라는 제품 뭐 두 개, B라는 제품 두 개, 그리고 이벤트 같은 것들을 여기다가 추가해서 컨텐츠 작업을 해볼 수도 있고요. 홍보 같은 부분에서는 에스엔에스 광고 월 한 백만 원을 돌린다, 이런 것들도 들어가고, 주요 해시태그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일구오공, 그 다음에 아까 전에 그런 치약, 이거는 이제 자동 완성어, 연관 검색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참고하시면 됩니다. 뭐 치약 색깔 이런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제주도면 제주도 기념품, 약간 이런 식으로 되게 다양한 태그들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에 대한 뭔가의 이제 그런 기대 효과, 목표 같은 부분에 있어서는 월 천 명 정도의 팔로워 확보라든지 또는 좋아요와 댓글에 대한 부분에 약간 뭐 열 건 평균 달성 이렇게 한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이제 채널에 대한 구체적인 목표가 되는 거고, 요 안에서의 이런 레퍼런스적인 이미지들은 한 번 더 찾아보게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나오는 기대 효과적인 부분은, 자, 하나는 인스타그램을 통해 이공사공 여성들에게 많이 노출될 수 있다. 네, 요게 된다면 이런 꾸준한 노출을 통해서 사이트로의 유입과 구매를 증가시킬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들 어, 기대할 수 있을 겁니다. 어, 단기적으로는 또한 이런 자연적인 친환경적인 브랜딩이 가능하다. 이제 이런 컨텐츠들을 계속 올려나갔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쓰면 하나의 제안서를 짧게 써봤습니다. 자, 오늘 십 분 만에 보는 제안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